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알아서, 예, 알아서 남주는 지식 채널 프럼제이 박진우.
서준민입니다.
네, 오늘은 그 연락을 저도 지금 최근에 많이 받고 있는데, 어, 문제가 좀 될 소지가 있죠.
네.
예, 오늘은 보습크림 관련된 영상을 찍을 건데요.
네.
우리 작년에 보습크림 영상을 찍고 나서 반응이 상당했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 거의 처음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가 이제 보습크림 청구하는 방법.
그렇죠.
네.
예, 여러분들도 많은 도움을 받으셨을 건데 그 보습크림 관련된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보습크림 청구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오늘 서주민 팀장님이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건데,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해주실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어, 우선 이제 우리가 보습크림이 화장품이 아닌 식약청 허가를 받아서 의료기기로 등록이 된 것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뭐 아토피나 피부 트러블이나 건조증이 있으면 병원에 처방을 받고요.
네. 네.
실손보험 청구가 되셨어요.
네.
근데 요게 갑자기 올해 일월 삼일 날 현대해상에서요.
네. 네.
앞으로 우리는 보습크림 지급 못하겠다.
그쵸.
그 근거는 대법원 판결문을 가지고 근거를 못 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음.
지금까지 잘 주다가.
음.
그런데, 어, 일단 그 대법원 판결 내용을 보면요.
네.
어떻게 분쟁이 있었냐면 한 고객이요.
네.
이 보습크림을요.
네.
어, 열흘에 한 세 개씩 처방받은 거예요.
열흘에, 이 주에 세 개씩.
예, 예. 그러니까 여-, 이 주도 아니고 한 열흘 정도에.
어. 그거 다 바를 수 있나요?
네, 그렇죠. 못 바르죠.
<laughs> 예.
그리고, 어, 이게 확 추정인데 당근마켓에 판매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중고 거래 사이트에.
예. 네네네.
어,
심지어는 지금 당근마켓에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 보습크림 이만 원씩 판매한다고.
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보험회사 입장에서 손해가 계속 커지니까.
그렇죠.
예.
손해 보지 말아야 될 손해를 보고 있네요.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이거 그래도 보험금을 못 줄 이유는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대법원 판결 요지는 뭐냐면, 뭐 내용은 장황한데 우리 소비자님들 우리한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건 치료 목적으로 처방한 게 아니다.
네. 음, 음. 그렇죠.
그 이유는 뭐냐면, 자, 한 의사가, 의사 또는 그 간호사가, 의료진이 환자가 지금 문제가 있는 곳에 그 크림을 오픈해서 도포를 한 다음에, 어, 했으면 이거는 이제 치료 목적으로 보는 건데, 그쵸?
음. 네. 음. 네. 음. 네. 의료행위로 보는데.
의료행위를 보는데 그냥 요거는 처방을 받아서 환자 또는 소비자가 개인적으로 오픈해서 바르는 거는 치료 목적으로 볼 수 없다라고 판결을 낸 거예요.
음. 음.
예.
음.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왜냐면 이건 잘못된 거예요.
어.
그렇게 따지면, 어, 제일 흔한 대상포진 걸리면요, 무조건 연고 주거든요.
왜요? 예. 음.
그거 안 바르면 안 돼요.
그쵸.
예.
아, 그렇겠네.
그, 그럼 보험사에서 아무 말 없이 지금 줘요. 어, 뭐 인슐린 주사 같은 경우도 전부 다 환자가 직접 이제 뜯어서 주사하고, 뭐 요즘 성조숙증 같은 거 주사 많이 받거든요.
당뇨약, 이런 것도 그렇겠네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관련된 것들, 어, 이 전부 다 그럼 보상 지급 안 되는 요거에 대한 보험회사 말을 못해요.
음, 음, 그렇네요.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보험회사 입장도 이해는 간다.
그쵸.
어, 그래도 보, 이거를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이제 당근마켓 팔거나 이런 사람들을 아니면 너무 과하게 어, 처방을 하거나 이런 소수 사람들을 문제를 이렇게 어, 해소를 해서 어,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떤 문제 해결해야지, 이런 소수 때문에 진짜로 아토피 때문에 어, 아이가 막 가려워서 어, 하는 엄마들, 어, 그러니까 이 소수 때문에 일반인들이 지금 피해를 너무 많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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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저의 고객, 제 고객 중에 한 분도 아이가 아토피가 좀 심한데 현대 상황에서 이제 안 준다고 마음껏 빼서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네, 그럼요. 네.
그 이제 어떡하느냐, 보험금 어떻게 청구해야 되느냐, 막 이제 말이 많을 건데, 자, 그 해결책 오늘 주실 거잖아요.
해결책은 아니고요. 지금 뭐냐면 어, 대안, 대안, 대응하는 방법, 예, 드릴게요.
그러면 뭐라 그럴까, 이거를 대안, 예, 드릴 거잖아요. 예.
어, 어쨌든 지금 이게 신문에서도 기사화 됐고요.
음, 그쵸.
기자들 많이 취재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어, 국민청원까지 올라가 있고요.
네.
어, 저희 아내도 동의했더라고요.
<laughs> 그거 어떻게 알고.
제가 얘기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고.
<laughs> 네.
어, 그리고 이게 지금 금융감독원이 알아요.
네. 네.
보험사도 이게, 어, 주지 않아서 않는 걸로 끝나는 거 아니다라는 걸 서로 알고 있고요.
그죠.
그래서 조만간에 금융감독원에서 어떤 결정이 나올 것 같고요.
음. 아, 그러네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한 번에 하나 정도, 어, 그리고 의사가 한 번 정도 이렇게, 어, 도포에다 발라준 걸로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결정은 봐야 되는데, 결과는 어, 어쨌든 지금 보습크림을 청구했잖아요.
네. 음. 음. 그죠. 네.
뭐 내가 뭐 그전에 했던 것도 두세 개 청구해서 지-, 했더니 보험사에서 대법원 판례를 예를 들면서 지급을 못 해주겠다라고 하면요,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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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지금까지 왜 지급해준 걸 갑자기 왜 안 해주냐.
음.
그럼 이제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번 거는 청구를 해주고 지급해주고, 앞으로는 대법원에서, 대법원이 아니고 금융감독원에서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대로 따르겠다라고 하면 이번 건 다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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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보험회사도 어쨌든 주던 거를 미리 알려줬으면 이렇게 처방 안 받았을 텐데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음. 아. 그럼 청구를 했다가 그런 이제 전화를 받게 되면 나 몰랐으니까 이번에 받고 다음부터는 조금 덜 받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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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대로 받겠다.
덜 받겠다가 아니고 금융감독원의 결정이 된 거에 따르겠다.
네. 네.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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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까지는 몰랐을 거 지금 해줬으니까 이번까지 줘라 라고 하면요, 어, 다 줘요.
따르겠다. 아, 오, 되게 있어 보이네. 금융감독원의 결정사항에 따르겠다. 네. 네.
보험회사 보상과에서도 다 줘요, 그건.
네. 뭐든지 적당한 거는 좋은데 과한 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아까 서준민 팀장님이 보여주신 그 사진 이거 뭐 보여줘도 될지 모르겠지만 무슨 백화점에 화장품, 고급 화장품 전시하듯이 아, 이거 올리면 되죠.
아, 네네. 올릴 수 있어요, 여기?
네, 괜찮아요?
아, 자료 제가 보내드릴게요. 어, 그럼요.
백화점에 고급 화장품 전시해서 고객님 고르세요.
네.
실비 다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사실 예, 모럴 해저드가 있는 거죠.
그럼요.
예.
그렇다면 결국은 어, 전화를 받으면 당황하지 말고 금감원 결정에 따를 테니까 지금 기준까지는 줘라.
네. 그 전까지 줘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 됐고, 향후에 금, 금감원 조정사항 나오면 그거 우리 고객님들 아시, 이해하시기 쉽게 어떻게 영상 정리해서 올려주실 거죠?
네. 네. 그렇죠. 요새 뭐 이슈가 많아요.
<laughs> 네.
요새 뭐, 어, 뭐 실손보험도 많이 올랐는데 그거에 관련된 것도 그렇고, 자동차 보험은 또 손해율이 떨어졌는데 보험회사는 또 돈, 보험료 안 내리겠대.
네. 네. 음. 그러네.
실손보험.
예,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있어. 네.
그것도 지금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요새 보습크림이 너무 이슈가 되니까 근시일 내에 또 관련된 것도 한번 우리가 고객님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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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오늘 제가 지금 촬영이 두 번째예요.
그쵸. 예.
본사에서 지금 강의가 있어서 촬영을 하고요.
저도 들었는데 오백 명 앞에서, 아, 강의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좀 많이 피곤해서요.
네.
우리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빨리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자, 이상으로 알아서 남주는 지식채널 프럼제이 박진호. 예, 감사합니다.
서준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